그럼 여기서 교황 선출에 대해서도 살짝 볼게요. 바로 콘클라베인데요. 2024년 개봉한 콘클라베라는 영화도 있고 2009년 개봉한 천사와 악마도 콘클라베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신자가 아닌 분들도 이 콘클라베를 영화나 뉴스를 통해 보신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이 콘클라베는 열쇠로 걸어 잠글 수 있는 방이라는 뜻의 라틴어 쿰클라비에서 나온 말로 가톨릭 수장 교황을 선출하는 선거인단과 선거를 뜻해요. 이 선거인단은 가톨릭 교회의 고위 성직자인 추기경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국적이나 출신 등에 관계없이 80세 이하의 전 세계 모든 추기경들이 투표에 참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4명의 추기경이 나왔는데요. 김수환 추기경님과 정진석 추기경님은 돌아가셨고 염수정 추기경님은 현재 81세여서 우리나라에서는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님이 유일하게 콘클라베 참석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신임 교황은 전임 교황의 사망 또는 사임 후 15에서 20일 이내에 선출되는데요. 선거인단은 외부와 소통이 단절된 채 매일 두 번의 비공개 투표를 진행합니다. 재적 3분의 2 이상의 득표자가 나와야 새 교황이 선출되는데요. 결과는 지피나 종이를 태워서 알립니다. 콘클라베가 이루어지는 시스티나 경당의 작은 굴뚝을 통해 검은 연기가 올라오면 선출 불발, 하얀 연기가 올라오면 새 교황 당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콘클라베 기간에 많은 가톨릭 신자들이 바티칸 광장에서 굴뚝을 바라보며 새 교황의 선출을 기다리는데요. 이 모습을 뉴스나 영화에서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